저희 개인적으로 저도 약간 텐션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월요일이 됐을 때 좀 피곤하고, 오늘은 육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특히 주말 육아. 저는 이제 평일에는 바쁘다 보니까 주말에는 어떻게든 다른 곳에 좀 가려고 노력하는 편인데, 막상 가는 곳을 보면 또 정해져 있고 한정적인 곳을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또 그렇다고 아주 새로운 곳을 가자니 이제 저도 피곤하고 또 길 막히고 하는 것도 신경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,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, 이제 그 제한된 몇 곳 중에서 이제 거의 돌아가면서 쓰는 편인 것 같은데, 이제 최대한 그래도 저희는 이제 저희 그 배우자가 굉장히 협조적이고 되게 많이 도와주는 편이어서 이제 상대적으로 좀 덜 힘들지만, 저희 개인적으로 저도 약간 텐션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열심히 같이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러고 나면 이제, 이제 이렇게 월요일이 됐을 때 좀 피곤하고 이런 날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주말에 육아를 어떻게 하시는지도 많이 궁금해지네요. 저는 보통 이제 뭐 큰 스타필드 이런 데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동절기에는 눈썰매장을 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이제 눈이 서울에는 오면 많이 오긴 해도 이게 유지가 잘 안 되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뭐 마음 놓고 눈사람이나 이런 걸 잘 만들 기회가 없으니까 그리고 겨울에는 그렇게 가고, 여름에는 실은 여름에는 되리어 더 딱히 어디 스페셜한 곳을 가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말 육아는 어떤지 궁금했, 궁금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고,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. 안녕!